아, 너무 따. 지금 느낌이 안 좋아. 여러분 저장하고 이름도 무서워 얘. 에이, 안 해가서 땀날. 된장찌개
약속.
거의 오 초 만에.
뭐
이모 삼촌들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도 비 오는 날, 비 오는 아침이에요. 오늘은 남편이랑 같이 있습니다.
잠 잘 자나 봐.
아, 너무 따뜻해서 진짜 좋았다.
요새 아침에 계속 못 일어나.
아니, 원래 로빈이랑 같이 살 때는 되게 불편하게 자잖아. 근데 어제, 아니 그 방에서 자면 일단 정, 그 장판이 그 온열, 온수 매트 그거 엄청 따뜻해서 진짜 대박이야.
그게 불편하지 않아?
꿀잠 자.
근데 좀 작아서 그런가? 나는
어, 잠깐! 뜨거워. 어, 나 이제 불 조심해야 돼, 진짜.
안 먹어.
오빠 계란이라도 먹을래? 그러면? 샐러드 안 먹고?
어, 괜찮아.
계란은 먹어.
아, 좀 이따 먹어. 아, 지금 뭐,
옷이 이런 거를 지금 발견해가지고 갈아입으러 올라가는 걸로.
좀 갈아입어.
아, 내 최애 옷인데 이거 빨리 당장 빨래. 그럼 조금만 먹어. 이거 내 거. 그래, 이게 이제 겨울 되니까 아침에 엄청 어둡더라고. 아, 지금 느낌이 안 좋아, 오빠. 왠지 너무 반숙일 것 같은데. 아! 이럴 수가. 에헤. 정말 뭐가 없는 샐러드. 야채가, 아니, 야채가 없어요. 형님 자동차는 사라졌는데 <laughs> 우리 로빈이 짐이 갑자기 많아진 우리 거실. 엄마 뭐 먹을까? 엄마 뭐 먹을까요? 응? 진짜 뭐 먹어요? 먹을 게 은근 없어요. 아, 일단 삼겹살은 저녁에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녁에 구워 먹는 거고. 지금 먹을 게 없어. 진짜. 이거는 남편 간식. 지금 약간 트조 이런 데를 안 가가지고 야채가 이거 다 먹었네. 이것도 이 큰 호박을 다 먹었어. 이건 로건이 브로콜리. 맥주. 맥주랑 달걀. 미니. 오. 뽀뽀를 하시게. 뽀뽀를 하실게요. 비빔국수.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인생 비빔국수 레시피. 보여드리기 전에 코동이 먼저 보여드려야지. 코동이 여기. 어?
알았죠? 기다려. 잘 섞어주면 끝이고, 이거 로빈이 좀 재우고 와야겠어. 안 되겠다. 로빈이 머리 뒤통수. 로빈이가 자고 로건이가 왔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아니, 국수양이 너무 적은데? 아, 여기서 이 인분 이 동그라미 해서 했는데 양이 적어요. 와우. 기름 보소. 기름. 여러분 저장하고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음, 진짜 진짜 맛있다.
음. 와, 이 소스 장난 아닌데?
그치? 와우, 엄청 센 커피. 오늘 잠 못 자겠네.
없는데?
시애틀 가야겠다. 잠 못 이루게.
최악이야, 최악.
아주 잠 못 잘 것 같아. 시애틀 가서 잠 못, 못 이루겠네.
올해 최악의 멘트야, 최악의.
<laughs> 동생 괴롭히면 돼, 안 돼? 동생 괴롭히면 돼, 안 돼? 어.
네가 둘째 무서움을 모르는구나.
오늘 저녁은 이 왕따시만한 양파를 다 썰어가지고 된장찌개를 끓여가지고 로, 로건이 것도 만들어 놓고 저희 저녁도 해 먹으려고요. 저희 이따가 육퇴하고 삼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 <laughs> 메뉴가 없을 땐 고기 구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우와, 하늘 진짜 예쁘다. 해가 지고 있어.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소리 소문 없이 얘 뒤집네. 자기 몸매 감상 중에. 오늘부터 뭔가 주말 느낌이다.
목요일이라서.
목요일이니까. 어? 그럼 아니다.
맥주?
참어, 참어.
맥주는 없을 텐데.
맥주 사긴 했어, <laughs> 내가 어제. 아니, 근데 지금 약간 맥주를 사실 막 맛으로 먹는 것도 있긴 하지만 뭔가 시원한 그 느낌 때문에 마셨었거든요. 그래서 요새 약간 담배, 담배 줄이려고 전자담배 하잖아요. 그 느낌.
어? 흡연했나 봐. <laughs> 너무 자연스러웠어.
아니, 저 비흡연자예요. 아무튼 금연하려고 막 전자담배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우리는 <laughs> 지금 맥주를 끊으려고 탄산수를 마시고 있거든요. 근데 효과 완전 대박이에요. 이 탄산수가 약간 설탕도 없고 뭔가 되게 깔끔해요, 성분이. 성분 진짜 깔끔. 근데 이거 말고 코스트코에서 파란색, 핑크색, 초록색에 있는 그거가 제일 맛있어요, 저희는.
와시 와시 하자.
냉장고?
날렸다. 된장찌개 가지고 오세요. 왜? 어, 자리가 모자라겠는데?
이거 맞추는 거.
저희 식탁 있는데 맨날 여기서 먹기. 어? 드디어 먹어보는 참소스. 응, 아껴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맥주 안 마셔도 되네.
응.
탄산수, 즉 <laughs> 주말에 코스트코 가서 <laughs> 탄산수 한 네 박스 사와야겠다.
응.
아, 세일하면 네 박스 사자. 일단 한 박스. 어쨌든. 어, 너무 맛있는데?
응.
맥주 대용으로 대박이야.
응.
같이 톡 쏘니까 맥주처럼.
응.
로빈이 일 층 내려왔어요. 지금 형님 들어왔어. 어, 뭐.
오늘 차들이 엄청 많이 왔어.
뭐가 차들이 아니었어?
오늘 눈꽃 초대해.
어.
엄마, 나 큰 것이 어디 피고 다시 치울게. 약속. 엄마, 약속해.
<laughs> 약속.
엄마, 소포는 언제 핀, 피는 언제 고쳐지는 거야?
어, 스포는.
어, 언제 고쳐지는 거야?
엄마 걱정해주는 거야?
가자 이제.
걱정해주는 거야? 예? <laughs> 네. 얼마 남지 않은 김치. 저희는 김치찌개 끓이고 로건이는 된장찌개 있어가지고 어제 <laughs> 먹고 남은 삼겹살을 먹으려고요. 이틀 연속 삼겹살만 먹기. 아니, 오늘 저녁에 로건이 학교 무슨 행사 있어요. 할로윈 행사. 아직 할로윈 다음 주인데 아무튼 뭐, 뭐 행사 있다길래 미국 음식을 먹겠죠? 그렇기 때문에 김치찌개를 먹어야 돼. 많지? 그러니까 저 조심해야 돼.
응, 나 머리 자르는 거 좋아.
어, 머리 자르자.
갑자기. 밥 먹고 자르기. 저희 김치가 너무 셔서 설탕을 좀.
아빠.
어, 그냥 그 창 넣어. 다 같이 예쁘게 넣어달라는 얘기인데. 그래. 오, 어, 선생님 용기 나잖아요.
삼겹살 더 굽고. 화려하네. 자린고비 아님.
앉아.
우리 로빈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어, 나 삼겹살 그렇게 맛있어? 와, 김치찌개 국물 찌개인데. 응? 엄마가 손으로 먹지 말라 했잖아. 일로 와. <laughs> 우리 로건이 이거 샀어요. 경찰. <laughs> 경찰이 돼가는 중.
우와, 모자 우와, 진짜 잘생겼다.
모자 싫어해도 그 쓰고 있어야 돼. 오, 계속 쓰고 있어야 돼?
우와, 꽃미남이야.
아, 계속 쓰고 있어야 돼.
에, 모자 써지 뭐, 머리 이렇게 한 거 봤어?
<laughs> 그 원래 써야지 경찰 되는 거야.
야, 너 진짜 만, 꼭 만찢남이다, 만찢남.
엄마 와봐. 나 보여줘. 어머, 진짜 멋있어.
우와, 만찢남이다, 만찢남.
<laughs> 진짜.
아니, 나 내려갈 거야.
우와,
야, 로건아, 너 너무 멋있는데?
범인이 반하겠어, 이거.
잠깐! 아빠 봐, 아빠. 아빠 봐.
우와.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우리 아들 너무 멋있다고.
아니, 그 전에 한 말 다시 해보라고?
하, 너무 멋있다.
<laughs> 아니, 빨리 얘기해봐. 다시 얘기해봐.
아, 나 너한테 잘 나갔다고.
<laughs> 뭔 소리야. 어디야?
어, 저기도, 저기, 저기 입고 왔다.
그러니까, 다, 다 왔네.
우와, 마법사다. 마녀다, 마녀.
여기 안에서 하나 봐요.
엄마, 여기 이거 배분 안 돼.
어, 알았죠. 조심히 가.
엄마, 여기 근데 어떻게 내려갈 거야?
네, 여기가. 친구들 hello 해. Hello 해. 가보자. 와. Hello 해, hello. 친구 어딨어? 우리 친구 어딨어? 무서워, 얘. 얘 진짜. 왜? 아이고. 로건이 줄 건데 빵 안 먹는 거. 일단 빵? 로건이가 먹을 만한 게 없어요. 왠지 얘 모자 어떻게 약간 불량한 경찰인데? <laughs> 많이 미국 스타일이야.
어.
먹어 먹어. 전혀 밥이 되지 않아. <laughs> 얘 어떡해. 어, 근데 이거 맛있다. 오빠 이거 맛있어. 나는 여기 실내인 줄 알았어. 그치?
저도 실내인 줄 알았어요.
아, 그니까 너무 춥다?
문을 열어놓을 줄 몰랐죠. 분명히 삐에로라 그랬는데
<laughs> 오빠가 여기 안에 뭐 입혀야 된다, 되면 안 되냐 이러길래 에이, 안에 가서 땀날걸? 이랬는데 <laughs> 너무 추워.
이렇게 다 열어놓을 줄이야 진짜.
아빠, 여기 치즈 묻어줘.
얘 치즈 안 좋아해. 우와, 우주 하이한 거야? 재미래야.
<laughs> 오빠 제일 많이. 초콜릿 많이 받았어? 우와, 정말 많이 받았다. 컵 안 가져와서. 집에 왔어요. 애들 다 자고 아주 로건이 침대에 눕자마자 아주 거의 오 초 만에 코 고는 소리가 들렸어. 야외에서 아주 힘들었나 봐. 아무튼 저녁이에요. 어, 너무 귀여워. 아까 가기 전에 폭풍 빨래를 해가지고 로빈이 거. 어, 추워. 어, 나 왜 틀었지? 왜 이렇게 춥지?
어, 좀 더 올려?
뭐라고?
맥주 마실 것 같아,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오늘 무슨 요일이야?
갖고 와, 그럼.
오늘 토요일이잖아. 저희 오늘, 아, 토요일 아니구나. 오늘 금요일이야. 아싸. 넷플릭스 보면서 맥주를 마실 수 있어요. 피자와 함께. 핫소스도. 어, 추워. 약간 쌀쌀한 데 있어가지고 좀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콧물이 나네. 슬기로운 의사생활 벌써 십이 화. 저희는 파인애플 피자. 응. 어? 파인애플 엑스트라 했는데 별로 안 많은데?
그니까. 어이가 없네. 왜?
봐봐봐.
파인애플 엑스트라 넣었는데.
뭐야? 저희 이번 주 진짜 칭찬받아야 돼요. 이번 주 내내 술 안 마셨어, 진짜. 아무튼 금토만 먹기로 했으니까 오늘 금요일이야. 짠. 오빠, 우리 같이 먹방 해볼까? 오빠도 얼굴 들이밀어봐.
아, 싫어, 싫어. 뭐 하는 거야? 아, 편하게 먹고 있어, 편하게. 하지 마.
헐, 피클 이거밖에 없어. 내일 장 보러 가서 이것저것 많이 살 거예요. 또 뭐 사지?
아, 돈가스 고기 이런 거나 살까? 돈가스나 할까?
안 힘들어? 힘들 것 같은데. 간편식을 많이 사자. 너무 피곤하다 요즘. 그치? 새우 먹자 할까 하다가
새우?
그 boiling shrimp. 근데 약간 너무 피곤한 거야.
너무 피곤하지, 약간.
그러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 아까 확실히 밖에서 찬바람 쐬고 오니까.
어.
그래서 아, 그냥 대충 피자 먹자.
응.